우리의 곁을 떠난 국민 엠씨 송해의 영결식이 유월 십일 오전 네 시 삼십 분에 진행됐습니다. 이어 오전 다섯 시에는 발인이 진행됐습니다. 장례는 대한민국 방송 코미디언 협회장으로 치러졌습니다. 영결식의 사회는 코미디언 김학래가 맡았으며 엄영수 장례위원장이 조사를, 코미디언 이용식이 추도사를 각각 맡았습니다. 조가와 분향, 헌화를 진행한 후 발인식이 엄수됐습니다. 고인을 모신 운구차는 종로구 낙원동의 송해길과 여의도 케이비에스 본관을 들릅니다. 장지는 대구 달성군 옥포리의 송해공원으로 생전 고인의 뜻에 따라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 서국이 여사의 곁에 안장됩니다. 장례 이틀째였던 구일에도 빈소에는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또한 엄중한 분위기 속 입관식도 진행됐습니다. 고인이 마지막 맨 얼굴로 대중에 인사를 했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몸을 씻고 수의로 갈아입은 고인은 연한 개나리색 수의를 입은 채 맑은 낯빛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늘 끼고 있던 안경도 벗은 채 눈을 감고 누워있는 고인의 입은 당장이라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를 말할 듯 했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 가족과 마지막 인사를 마친 뒤 세 시 삼십 분쯤 시작된 이날 입관식에는 불교와 기독교가 모두 참여해 고인을 배웅했습니다. 고인의 큰딸이 다니는 교회의 목사의 주도로 추모예배를 마친 뒤 고인과 생전에 연이 있던 경북 청도 용천사의 스님이 목탁을 치며 마지막 송가를 불렀습니다. 고인의 큰딸은 추모예배가 끝난 뒤 뒤로 물러나 목탁 소리를 들으며 눈물을 훔치기도 했습니다. 고인의 마지막 모습은 유족 측의 결정으로 구일 급하게 공개가 결정됐습니다. 염습이 끝난 뒤 입관 전 추모 절차를 잠시 언론에 공개하기로 한 배경에 대해 유족 측 관계자는 워낙 국민적인 분이어서 가족들도 장례 절차 공개에 대해 고민하던 차였습니다. 이에 엄영수 코미디협회장이 의견을 냈고 염장이가 여러 사례를 알려주며 공개가 결정됐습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엄숙한 분위기 속 고인은 평안한 얼굴로 가족들을 맞이했습니다. 남은 가족들은 눈물을 보이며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눴습니다. 이틀째인 구일도 그를 기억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장례식장에 마련된 빈소를 찾았습니다. 최불암, 유재석, 전현무, 김국진을 비롯해 오후에 비를 뚫고 고인을 찾은 코미디언 김민경, 유민상, 홍윤화, 가수 이미자, 태진아, 장윤정, 인순이, 이찬원 등 가요계 후배들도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고인과 함께 실향의 아픔은 겪은 배우 조추는 제가 황해도 해주 출신입니다. 송해 형님은 제가 유일하게 형님이라고 부르는 분입니다. 이북에서 우리 큰형님과 동창이셨습니다. 그래서 친형님처럼 모셨었습니다. 라고 인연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돌아가시기 이틀 전 사무실에 가서 찾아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가시니 진짜 속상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조추는 후배들에게 정말 잘하신 만인의 형님이셨습니다. 많은 선배들이 저 세상에 가셨으니 그분들 만나서 허심탄회하게 말씀 나누시고 좋은 세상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명복을 빌었습니다. 또 코미디계의 별이 졌습니다. 제가 항상 건강하셔야 합니다 하면 내 걱정 마라 임마라고 하셨는데 참 허무합니다. 저도 언젠가는 갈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까진 웃음을 드리는 연기자로 기억에 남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라며 눈가를 적셨습니다. 인순이는 그렇게 고향에 가시고 싶어 하셨어요. 어머님을 만나 뵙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가셨어요. 라면서 생전 고인의 바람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아마 지금쯤 가족들과 웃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워하던 가족들을 만나셨을 거예요. 송해 선생님을 그리워하는 우리는 이렇게 남아서 생각하고 추억할 일이 남았습니다. 송해 선생님, 그동안 수고하셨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이영자는 송해 선생님은 칠, 팔 년 전 저에게 운동법을 가르쳐 주신 분이세요. 선생님은 저에게 낙원상가 손칼국수도 사주시고 낙지볶음도 사주셨어요. 라며 고인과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이어 카르페 디엠, 현재에 만족하고 현재를 즐기라고 하셨어요. 선생님의 말씀같이 저도 즐겁고 모두에게 즐거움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라며 고인과 작별했습니다. 차분한 모습으로 빈소를 방문한 송대관은 취재진에 우리 아버지 같은 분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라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너무 슬프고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좋은 일 많이 하신 분이라 틀림없이 좋은 곳에 가셨을 것입니다. 몇십 년 전국 노래자랑을 같이 한 사이라 남이 아닙니다. 라고 했습니다. 박나래는 송해 선생님과 일을 같이 했든 안 했든 동시대에 함께 살았다면 누구나 송해 선생님을 사랑하고 존경했기 때문에 마지막 길을 배웅하고자 방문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케이비에스 추석 특집 프로그램에서 송해 선생님의 분장을 하고 함께 무대 위에 선 적이 있어요. 그때 많이 무대에 서본 게 아니라 부끄러웠는데 제 분장을 보면서 많이 웃어주셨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북돋아 주셨어요. 라고 고인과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본인을 고인이 진행했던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 구십삼 년도 출신이라고 설명한 가수 박상철은 선생님께서 많이 아껴주셨어요. 해외에 나가면 같이 식사도 하고 술도 한잔하고 격의 없이 지냈는데 좋은 곳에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고인과의 추억을 전했습니다. 박상철은 며칠 전 선생님과 통화를 했습니다. 며칠 있다가 보자고 하셨는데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가끔 선생님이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아프시다는 이야기를 듣고 전화를 드렸는데 목소리가 굉장히 괜찮아서 좀 이따가 만나자고 했어요. 라고 털어놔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빈소에 들어가지 못한 인물이 있다는 이야기도 온라인상에서 돌고 있습니다. 배우 박철이 빈소에 가는 것을 제지당해 소리를 지르고 난동을 부리며 욕설을 했다는 소문입니다. 이외에도 강호동, 팝핀현준 박애리 부부, 김원효, 이미자 등이 고인과 함께했습니다. 박애리 명창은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선생님과 한 무대에서 뵈었어요. 언제나 잘하고 있어서 너무 예뻐. 앞으로도 그렇게 예쁘게 살아 하셨었어요. 갑자기 돌아가실지 몰랐어요. 조만간 전국 노래자랑도 시작한다고 해서 선생님을 무대에서 뵐 수 있겠구나 했는데 허망한 마음입니다. 라고 안타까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어 빈소 오는 길에 낙원동을 지났어요. 예전에 선생님이 맛있는 밥 사주고 싶으니 들르라라고 사무실로 부르셨었어요. 정말 맛있는 밥 사주신다며 골목골목 돌아서 선생님이 항상 가시던 단골집을 갔어요. 가는 내내 마주치는 분들 다 손잡아 주시고 인사하셨던 게 기억이 납니다. 라고 늘 서민의 벗이었던 고인을 추억했습니다. 송해의 삶은 소박한 서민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 삶을 증명하듯 생전 송해가 자주 오갔던 송해길에는 그를 추모하려는 시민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서울 종로구 낙원동의 송해 선생 흉상 앞에는 근조 화환과 흰 국화꽃 백여 송이가 놓여 있었습니다. 누군가 종이컵에 따라 두고 간 소주 한 컵과 해바라기 등 꽃다발도 함께 있었습니다. 송해길 안내판 옆에는 전국노래자랑에서 악단장에게 용돈을 뺏어 어린이에게 주시던 재미난 장면이 그립다라는 추모 글이 붙어 있었습니다. 시민들은 검은 양복을 갖춰 입고 헌화를 하거나 송해의 흉상과 함께 사진을 찍는 등 각자의 방식으로 애도를 표했습니다. 묵념을 하거나 흉상을 어루만지며 눈시울을 붉히는 시민도 많았습니다. 그의 안타까운 소식에 전 국민들이 슬픔에 잠긴 가운데 동네 옆집 할아버지처럼 친근했던 그의 생전 모습이 온라인을 또 한 번 뜨겁게 달구기도 했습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과거 방송된 대화의 희열에 출연했던 송해의 모습을 재조명했습니다. 당시 방송에서 고인은 엠씨 유희열과 각별한 사이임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대화 도중 유희열은 송해의 얘기를 경청하더니 선생님과 인터뷰를 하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 생각이 나요. 최근에 어머니가 요양병원에 가셨어요. 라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유희열은 귀가 잘 들리지 않는 어머니가 자신이 티비에 나오길 기다리며 항상 티비를 틀어놓는다면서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이에 송해는 용인에 사는 고모님이 있잖아요. 우리 집사람과 언니 동생 하는 사이였어요. 라며 유희열과도 특별한 인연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안 그래도 오늘 유희열 씨를 만난다고 하니까 어머님이 편찮아서 마음이 무거울 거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라고 하면서 운을 뗐습니다.
그러더니 송해는 유희열의 손을 꼭 잡으며 괜찮아라고 위로를 건넸고 유희열은 그의 한마디에 감정이 복받친 듯 그의 손을 잡고 엎드려 오열했습니다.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는 모습이 지켜보는 이들까지 먹먹하게 하기도 했습니다. 고인은 연예계 후배들뿐만 아닌 전 국민들에게도 존재 자체가 위로가 됐던 분이었습니다. 이젠 다시는 볼 수 없지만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선 언제나처럼 따뜻하고 포근하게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모든 근심은 이곳에 두고 부디 하늘에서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